황금알농법 대표 박기헌입니다. 오늘은 2025년 2월 3일 오후적입니다. 해질녘이 돼서 바람이 많이 부는 실정에 와 있습니다. 지금 여기는 양파를 심은 밭입니다. 그래서 지금 여기는 부직포에 양파를 심어서 양파가 이렇게 조금 조그맣게 자라 있는데, 이 양파가 겨울에 이제 추우니까 이중 부직포를 덮었는데 전년도에 파종 시기가 좀 많이 늦었다는 거죠. 그래서 작년 2024년도에 가을 파종이 양파에 적합한 심는 땅 수분이 안 맞았다는, 그래서 좀 늦게 심은 농가들이 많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지금 현재 보면 이런 양파들이 좀 작고 열약한 것들이 많다. 그래서 이중을 덮어서 이렇게 관리한 데는 그나마 좀 자라는데 그렇지 않은 데는 좀 많이 왜소하다, 적다. 그래서 봄 잠 깨우기를 오늘 많이 해야 되는데 오늘은 이제 봄을 이제 문턱에 들은 입춘 시기에 오늘은 많이 추운 날씨입니다. 그리고 오늘부터 며칠간은 영하로 내려가는 날씨. 지금 벌써 오후녁에 영상 1도 정도의 온도가 내려간 시점입니다. 지금 여기 창녕에도 온도가 찹습니다. 그러면 현재 양파가 요렇게 커 있다는 거지. 조금 조그만하게 커 있는데 지상부가 많이 말랐습니다. 그리고 요런 놈은 통통하게 까매 있다. 까맣다는 거는 비료량을 이야기할 수 있다. 수분이 28.1%에 EC가 2.53, 충분한 비료를 먹고 있다. 그렇게 말씀드릴 수 있겠습니다. 그리고 더 이제 이렇게 전반적으로 이렇게 부직포를 덮어서 키운다면 아주 잘 자라는 환경 중에 하나라고 말씀드릴 수 있고, 그리고 바닥층의 EC를 봐도 지금 수분이 34.8% EC가 2.58 나옵니다. 그럼 이 양파는 늦게 심으면서 아직까지도 비료를 많이 머물고 있다. 비료를 많이 가지고 있다. 그래서 지금 현재의 우리가 봄 잠 깨우기 비료를 양을 충분하게 가지고 있다. 그리고 지금도 땅이 뻐실뻐실 얼미다. 그래서 지금 봄이 다다라는 시점에서 잠 깨우기의 비료량과 우리가 부직포를 안 덮은 농장들은 이 시값이 상당히 중요하다.
그렇게 말씀드릴 수 있겠습니다. 그래서 지금 겨울에 EC값은 맥시멈 2.7 이하. 그러면 우리가 그 하우스 내가 2.7 이하면 노지에서는 그보다 더 높아도 된다는 말씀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지금 여기에 부직포로 덮고 있는 이 양파는 현재 EC값으로는 충분한 양이 된다. 그렇게 또 말씀드릴 수 있고, 그리고 부족한 농장들은 이제 마늘이나 양파는 봄에 부직포가 덮어 있을 때는 눈이 왔을 때는 눈 위에 주면 내려갑니다. 그렇지 않다면 흙골에 줘서라도 전체 EC값을 올려야 된다. 그렇게 또 말씀드리겠습니다. 추운 날씨로 들어가는 봄 문턱에서 우리 양파밭에서 봄 비료량을 잔량을 가지고 있는 부분에 대해서 말씀드렸습니다. 비료가 부족하면 병이 많이 한다. 무름병, 흑색균역병, 그것 또한 비료 부족에서 생기는 병이다. 그렇게 또한 말씀드리겠습니다. 창녕 지역에서 양파밭에서 현장 소식을 전해드렸습니다. 감사합니다.